Is taller가 있지. Am이나 is나 그죠? 뜻이 같지. Tall 여긴 비교급, 여기 원급이지. 반복되잖아. 그래서 이거를 축약하게 생략하게 더 간단한 모양으로 바꿔, 아니면 그냥 싹 지워버려. 지워버려. 이건 생략이라 그래. <clears throat> 생략이라 그래. 보세요. I bought some food. 그죠? 나는 약간의 음식을 샀어. 자, in order to eat. 해석해봐요. 왜 샀어? 먹으려고. 뭘 먹어? Eat. In order to eat it. It이 뭐야? Some food지. 이거 쓸래 안 쓸래? 안 써야 돼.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났어. 뭘 먹는지 알아 몰라? 알지. 여기에 eat의 목적어 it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만 있지. 이게 생략이야. 자, 생략은 정의할게요. 반복 부분. 병치나 비교는 반복 부분이 나와 안 나와? 나와. 반복되는 부분, 병치나 비교해서 나와. 그 반복 부분, 그지? 을 그냥 어떻게? 없애버려. 그러면 진짜 없어진 거야? 아니면 있긴 있는데 안 보일 뿐이야? 그렇지. 그게 생략이야. Ellipsis는 있는 건데 안 보일 뿐. 이해됐어요? 축약은 더 간단한 모양으로 바꿔준 거야. 그래서 이것도 축약, 이것도 축약. 축약이에요. 근데 여기서 절의 축약을 배웁시다. 부사절의 축약. 자, 부사절의 축약은 어떤 게 있어요? When I saw Jane, I. 내가 제인을 봤을 때 뭐 했다 그럴까? <laughs> 인사했다. 자, 나는 제인을 봤을 때, 나는 제인에게 어, I said hello to her. 여기서 to her는 생략. 생략. 왜? 어차피 목적어잖아요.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주어 같지, 시제 같지. 그러면 여기서 이걸 축약을 해요. 어떻게 축약해? When seeing her. 이거는 휙 지운 건 아니잖아. 뭔가 I saw라는 이런 절의 형태를 seeing이라는 간단한 모양으로 바꾼 거죠. 이게 축약절이야. 됐죠? 여기서 when은 날려도 되나요? 아니면 날리면 안 되나요? 날리면 안 돼. 날리면 보면서가 돼. 봤을 때가 아니야. 그래서 when이나 이런 거는 날릴 때도 있어. When I was given the chance, I did blah blah. 해석해봐요. 그 기회가 주어졌을 때 나는 뭐뭐 했다지. <clears throat> 주어 같죠? 시제 같지? 그러면 축약하면 어떻게 돼? 그치. When given the chance가 축약절이야. When까지 날리면 그게 분사구문이야. 어? 이해됐어요? 어. When이 살아있으면 뭐라고? 축약절. When까지 날리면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분사구문의 정의가, 아이고, 분사구문의 정의가 여기 적었죠. 분사구문이란 어디 적었냐? 어? 왜 없어졌지? 지웠나 봐요. 그죠? 이거 같다. 자, 분사구문의 정의를 방금 뭐라 그랬어요? 원래는 뭐였다? 원래는 지우고 원래는 뭐? 부사절. 원래 부사절인데 그걸 축약하고 나서 뭐까지 없앴어? 접속사까지. 그 접속사는 맘대로 없애도 되나요? 어떨 때 없애도 돼? 의미상 필요 없을 때만. 됐죠? 어, 그게 분사구문의 정의예요. 분사구문은 원래 부사절이다. 분사구문도 됐고 분사도 됐고. 요거는 독립분사구문은, 그 분사구문 나오면 제일 먼저 시험에서 매, 뭐부터 물어봐요? 행위주체. 분사구문의 의미상 주어 물어보지 않아요? 시험에서 제일 많이 물어보죠. 왜 그거부터 물어보게? 주어가 같아야 축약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독립분사구문이란 뭐게? 아이엔지나 피피가 나왔고 커마, 주어, 동사. 분사구문이 이렇게 생겼지. 그 행위 주체 누구야? 의미상 주어. 이거죠. 또 뭐뭐 된 것도 예지. 저기에 이 분사구문의 행위 주체가 이 주절 주어가 아닐 때가 있어요. 엄마가 늦게 와서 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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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쳐있다. 어? 그러면, 그 엄마가 늦게 온 거잖아. 그러면 분사구문 쓰면 돼, 안 돼? 원래는 안 되지. 근데 여기다 엄마를 딱 써주면 돼. 이런 놈을 뭐라고 불러요? 독립분사구문. Mom arriving late. I was exhausted. 자, 이 문장 맞아 틀려? 그쵸? 그 최선은 뭐야? 그냥 절로 쓰는 거야. 절로 쓰면 어떻게 돼? Because mom arrived late. 이렇게 하는 게 최선이지. 그쵸? 이렇게 분사구문의 행위 주체가 주절 주어가 아닐 때 그 행위 주체를 앞에 주어로 떡 써준 거를 독립, independent, 그죠? participle이라고 하는데 GMAT에서는 안 쓰는 게 원칙이다. 됐죠? 네, 무인칭 독립분사구문 다음에 배울게요. 우리가 오늘 배우려고 한 거는 커마를 이용한 분사, 아, 부연 설명 방식 중에서, 그렇죠? 이제 분사구문 중에서 후치분사구문이 뭐냐를 배우려고 한 거야. <laughs> 그럼 분사구문이 뭔지 알았지?
자, 그럼 우리가 배운 분사구문 어떻게 생겼어요? ing나 피피가 있고 주어, 동사 이렇게 생겼지? 그죠? 얘 위치가 지금 어디예요? 동사 앞에 있어, 뒤에 있어? 앞에 있죠. 얘는 원래는 전치 분사구문이지. 그래서 분사구문은 그냥 전치 분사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어, 약속을 하나 합시다. 얘를 뒤로 보내면 어떻게 될까? 주어 동사가 있고 뒤쪽에 나와 있어. ing나 피피가. 자, 분사구문은 어딜 수식해요? Main verb를 제한적으로 수식하죠. 얘를 뒤로 보냈어. 뒤로 보내면 얘는 어디를 수식하게? 네?
뒤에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여기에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있어 볼게. 또 주어, 동사, to도 있어 볼게. 자, 이 ing나 피피는 뭘 수식하게?
의미가 다 된다는 가정하에.
일단 형태상 뭐 수식해요? 수식어는 약속이 뭐야? 첫 번째 수식어는 의미상 수식 가능한 가장 가까운 것을 수식한다. 자, ing, 피피가 뭐 수식해요? 목적어 수식해. 목적어 수식해. ing, 피피가 목적어를 수식을, 자, 컴마가 있어. 제한해 서술해. 컴마가 없으면 제한하지. 컴마가 있어요. ing나 피피가 이 목적어를 제한해 서술해. 서술하지. I read a book written by Tom. 해석해 봐봐요. 해석해 봐봐요.
톰이 쓴 책을 내가 읽었다.
틀렸어. I read the book Tom wrote. 이거 해석한 거야. 톰이 쓴 책. 위에 거는 탐에 의해서 쓰여진 책. 뜻이 같게 다르게
다른 것 같네요.
달라요. 비슷비슷하죠. 근데 논리학은 비슷하지만 다른 걸 구별하는 능력을 진짜 많이 물어봐. Tom wrote the book 하고 The book was written by Tom 하고 아예 목적이 달라요. 비슷비슷해. 그게 그거 아니야? 결국 탐이 쓴 건 맞잖아. 능동과 수동 구별하셔야 돼요. 제가 이 얘기 왜 하는지 아세요? 실제로 문제가 그렇게 맨날 나와.